지구를 살리는 초록박람회 함께 사는 세계시민. 이번 시간에 공부할 내용을 알아봅시다. 여러분은 쓰레기 섬에 대해서 들어본 적이 있나요? 쓰레기 섬은 태평양, 대서양, 인도양에 다섯 곳이나 있습니다. 그 중에서 북태평양의 쓰레기 섬이 가장 거대하다고 합니다. 왼쪽의 사진은 실제로 존재하는 북태평양의 엄청난 쓰레기 섬입니다. 너무 슬픈 사실은 우리가 버린 쓰레기도 이곳까지 흘러간다는 점입니다. 더욱 심각한 문제는 이 섬 주변까지 미세한 플라스틱으로 가득하다는 것입니다. 이 쓰레기 섬은 놀랍게도 트래시 아일스라는 국가로 인정되었습니다. 이 쓰레기 섬의 여왕은 유명한 배우 주디 덴치이고 미국의 제사십오 대 앨 고어 부통령이 일 호 시민이기도 합니다. 이 나라에는 고유한 국가의 화폐와 이 기념 우표, 그리고 이십만 명의 국민이 있다고 합니다. 자, 그렇다면 주디 덴치와 앨 고어는 왜 트래시 아일스라는 쓰레기 섬의 여왕과 시민이 되었을까요? 주디 덴치와 앨 고어가 트래시 아일스라는 쓰레기 섬의 여왕과 시민이 된 이유에 대해 여러분의 생각을 기록해보세요. 실제로 쓰레기 섬에 살지는 않지만 사람들에게 해양 쓰레기 문제의 심각성을 널리 알리려고 스스로 나라의 여왕과 시민이 된 것이 아닐까?
유명한 사람이 그 나라의 시민과 여왕이 된 것을 보고 다른 사람도 그 나라의 시민이 된다면 쓰레기 섬을 깨끗하게 만들기 위해서 모두 함께 노력하지 않을까?
그럼 이제 우리는 이런 쓰레기 섬을 없애기 위해서 어떤 노력을 할 수 있을까요? 쓰레기 섬을 없애기 위해 우리가 할 수 있는 노력에 대해서 여러분의 생각을 기록해보세요.
우리가 사용하는 플라스틱 쓰레기가 바다로 흘러가서 쓰레기섬을 만드니까 나부터 플라스틱 사용을 줄여야 할 것 같아.
쓰레기 섬에 대해서 홍보 자료를 만들어서 주변 사람들에게 심각성을 알리는 캠페인을 한다면 쓰레기 섬을 줄이는데 도움이 되지 않을까? 그럼 지금부터는 쓰레기 섬이 생기는 가장 큰 이유인 그 플라스틱 쓰레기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알아봅시다. 여러분은 신비의 새 알바트로스에 대해 들어본 적이 있나요? 알바트로스는 사 미터나 되는 날개를 펼치고 스스로 바람에 몸을 맡긴 채 여러 시간 동안 하늘에 떠 있을 수 있는 신비의 새입니다. 알바트로스는 원래 오징어, 정어리, 새우와 같은 먹이를 먹는데 병뚜껑, 휴대용 라이터 또는 플라스틱 조각들을 아기 새의 먹이인 줄 알고 가져온다고 합니다. 어미 새는 그것들이 아기 새의 생명을 앗아가는 죽음의 먹이임을 알지 못합니다. 해마다 바닷새 백만 마리와 바다에 사는 포유류 십만 마리가 바다 속 플라스틱으로 생명을 잃는다고 합니다. 플라스틱 쓰레기를 먹인 줄 알고 물어다 주는 어미새와 죽음의 먹이 때문에 목숨을 잃는 아기새가 너무 안타까워. 자, 그렇다면 바다를 오염시키며 생태계를 위협하는 그 플라스틱 사용량을 줄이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플라스틱 사용량을 줄일 수 있는 방법에 대해 대화를 나누고 기록해 봅시다. 플라스틱을 재활용해서 나온 섬유로 옷을 만들 수 있대. 실제로 재생 플라스틱 섬유로 경찰관이 입는 옷을 만들었어.
나는 플라스틱 쓰레기의 올바른 분리배출 방법을 익혀서 재활용을 많이 하면 플라스틱 사용량을 줄일 수 있을 것 같아.
나는 일회용 플라스틱 컵 대신에 텀블러를 사용하면 플라스틱 사용량을 줄일 수 있을 것 같아. 오늘 공부한 내용을 정리해 볼까요? 지속가능한 발전을 위해서는 쓰레기 문제를 해결해야 합니다. 특히 플라스틱 쓰레기 증가로 인하여 위기에 처한 지구 환경을 살리기 위해서는 다양한 노력을 해야 합니다. 오늘의 수업은 여기까지. 다음 시간에 만나요.